뒤졌다. 마팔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젖밥 새끼. 젖밥 마팔 새끼. 난 궁진이다, 이 새끼야. <clears throat> 간다. 와라. 아. 와라. 아이고, 손님. 정말 저밥이구만요. 어? 너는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옛날 구닥다리 무기를 쓰는 거이니? <laughs> 넉백보소 씨벌 지린다. 옹옹옹옹옹 come here, come here, 빵! 와우. 빵! <laughs> 야, <coughs> 넉백 못 꼈는데 날아가는 거 보입니까, 여러분들? 빵! 아! 안 맞지롱 메롱. 메롱 메롱. 뒷궁 안 했다 봐줬다 인마. 어? 뒷궁 했으면 니는 바로 날아가는 기야. 빵! 엄마야. 때려봐 엄마. 나는 근데 별로 안 아프다. 구시대 유물 고철덩어리로 말이야. 어? 난 보여주겠어. 무게새끼 빠! 이 젖밥 새끼. 어? 요즘에는 임마 고급시계 하는 할아버지도 해머에 부스터 달고 온다. 이 새끼야. 부스터를 달고 와야지. 이 새끼야. 뭐 꼬린 이 새끼야. 안녕하세요. 빠이빠이. 어디서 무적을 쓰냐? 어? 이 요망한 녀석. 뭐가 내가 북한이냐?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갓나 새끼. <coughs> 아, 죽겠다, 슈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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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진영 살 거라고? 나 보여줘. 사랑의 배터리 채워버려서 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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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아이고, 이 노래 아니구나. 이렇게 맞아주고도 내가 이길 것 같아. 잘 봐요. 보여줄게요. 자, 하이점프로 들어가면서 꽝! 와우! 자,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하이점프로 들어가면서 꽝! 봤습니까? 꽝! 갸사갸. 슈퍼 걸리고 꽝! 갸사갸. 들어와! 꽝! 들어와! 아니, 이건 너무 멀리 나가서 드랍이 안 됐잖아! 꽝! 아! 노, 노! 응, 안 돼. 요, 간, 어여여여여여여! 하이점프 하면서 꽝! 톡! <laughs> 빵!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 개새끼, 빵! 아! 무게새끼, 아! 괜찮아요. 원래 고수는 라운드 보정을 주지 않기 위해서 말 떠는 게 아니라, 예, 라운드 보정을 주지 않기 위해서 일부러 하나 접어준 겁니다. 예, 이렇게 1대1로 가면은 라보가 주지 않죠. <coughs> 나를 불바다로 채워줘요. 당신의 망치가 탐스러워요. 망치 없인 못살아. 나는 망치 좋아요. 그대는 망치 성애자. 나를 존나게 때려놔. 따, 이 새끼야, 안 맞네. 뭐하냐? 어? 어쭈. 저거 옛날에 첫날 끼고 하는 거 아니었냐? 나 점대 찍기. <coughs> 점대래. 아! 템 제한? 아니, 그냥 대충 껴. 유니크 끼고 하게, 싸팔라마? 저거 솔직히 말해서 고기동 끼는 순간 원래는 고기동 술사여야만 해. 아! 응, 안돼. 때려봐, 이 개새끼야. <laughs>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그래, 어! 뻥이야, 이 개새끼야. 때릴 줄 알았어, 이 새끼야. 모션 쓰면 풀립니다, 이거. 내가 쫀 줄 알았냐, 이 새끼야? 어? 빵, 이 새끼야. 아, 또 봤네. 안 죽어, 안 죽어. 걱정하지 마. Don't worry. 응! 꺼린! 어서옵쇼! <laughs> 빵! <laughs> 저 하늘에! 저 하늘에! 고기동 쓴다. 저 하늘에 별이 되라! 아! 아! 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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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어. 죽네. 슈발. 죽었네. <coughs> 아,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 아, 몸이 너무 아파. 아, 늙었어. 아니, 젊은데, 몸이 요즘 너무 피곤해서 그래요. 아, 어서 와라. 안 돼야. 빵! 네, 이게, 여러분들, 제가 봐주는 겁니다. 예. 질 게 아니에요, 이게. 아시겠습니까? 날아가시는 거 보이세요? 그냥 불바다로 그냥 배터지의 장운동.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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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운동. 오면 장운동. 예, 들어와. <laughs> 그냥 이러고 있으면 이깁니다. 예. 들어와. 들어오면 불바다. 안기머디.
자, 안전모 발동했죠? 안 일어납니다. 한 대 맞아줘도 돼요. 자, 지금 때려주고, 한 대, 두 대, 뒷국, 하는 척. 여기서 뒷국. 그렇죠? 한 번 더 뒷국 톡. 그렇죠. 자, 살려주는 건 매너입니다. 예. 불바다, 무기 스킬, 기러티. <coughs> 졸라 세지? 이게 무기 스킬로 상향을 먹으면서 이동 속도랑 넉백이 늘어났습니다. 근데 이거 뭐 궁진한다고 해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요, 뭐 이게 뭐 one tier 주캐용으로 쓸 건 아니고, 원래 <clears throat> 마팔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 포로 처리를 많이 썼잖아요. 그죠? 예, 포로 처리용 캐릭터로 이제 1 tier로 올라가는 거죠. 깝치냐? 뭐하냐, 바보야. 점핑! 예, 점핑! 예, 에, 빨리! 자, 하이 점프가 생겼는데, 하이 점프 하면서 뒷국하면은 이렇게 돼지 분쇄. 하이 점프 하면서 라인하르트. 불빠따 역가드 지렸죠? 그냥 라인하르트 Q를 그냥 날아서 찍어버리세요. 예, 그럼 바로 뒷국, 한 대, 두 대, 가는 척 하면서 뒷국 빵! 방파티! 빵! 때리라 하고 빵! 슈퍼아머 있거든요. 예, 절대 질 싸움이 아니에요. 저런 무식한 새끼랑은 절대 이게 질 싸움이 아닙니다. 탈출한 겁니다. 여러분들 삐꾸사리에서 떨어진 게 아니라 여러분들 탈출한 거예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절대 오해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 무식한 새끼 이거. 이 무식한 새끼랑은 싸움이 안 되거든요. 안녕 그래. 가이 새끼야. 저 무식한 저 쇳덩어리 들고 있는 무식한 새끼랑 요즘에 망치에 누가 부스터 안 달고 옵니까? 어? 부스터를 달고 와야지 이 새끼야. 드리프트는 되니 이 새끼야? 어? 새끼 부스터를 쓸 줄은 몰라 이 새끼. 어? 카트라이더 안 해봤어 임마. 띵 띠딩 흐흐 안 해봤어 이 새끼야. 어? 요즘에는 부스터를 쓰고 달고 와야 돼요. 아시겠죠? 밑줄 쭉 그어 넣어주세요. 감사합니다. <coughs> 자, 다음 마팔 들어와라.